아, 너무 좋아.
나일론 뮤직이 청정라거 테라와 함께합니다.
너무 좋아. <laughs> 네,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너무 예쁘죠, 분위기가.
뭔가
원래 캠핑 감성 같은 거 좋아해요?
보는 건 좋아하는데 하진 않아봤어요.
아, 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저 처음이에요, 완전. 이렇게 와가지고 이러는 게
아, 진짜요? 왜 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기분은 알 것 같아요. <laughs> 뭔가 괜히 약간 이런 아기자기한 데에서 술 먹고
맞아요. 캠핑은 날씨랑 멤버랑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제가 영재 씨랑 함께 하니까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시원하고. 제가 누나랑 함께여서 정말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가을 날씨에 맛있는 음식과 빠질 수 없는
<laughs> 음. Let's get it!
한잔 할까요?
어, 네, 좋아요.
맥주 좋아하세요?
저요? 저는 술을 조금 좋아합니다.
오!
조금밖에 안 좋아해요. <laughs> 조금 좋아해요. 음.
짠!
짠.
진짜 시원해요. 우와!
와, 아, 나 너무 행복해. 나 이런 스케줄 맨날 할래요.
조금밖에 안 좋아한다더니.
<laughs> 에?
<laughs> 아니, 나 지금 몇 모금 먹은 거랑
아니, 저 조금밖에 안 따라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아, 조금 좋아해요.
이미.
음.
영재 씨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요즘 음악 작업하면서 이제 앨범도 내고 뮤지컬도 하고 막 이것저것 촬영하면서 지냈는데 아무래도 음악 작업을 더 열심히 많이 한 것 같아요. 원래 하려고 했던 거다 보니까 그걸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누나는 어떻게 지냈어요?
저도 뭐 원래 하던 모델 일하고 드라마도 하고 캠핑도 하고.
음.
<laughs> 진짜 이게 너무 힐링되고 좋거든요.
네.
이런 가을 날씨에 진짜 이거는 빚내서라도 나와야 되는 <laughs> 수준.
네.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술
근데 진짜 이렇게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니까 진짜 캠핑은 장비빨이 음식빨, 빨.
<laughs> 그 맥주빨 술이 있어야죠.
<laughs>
아, 행복해라.
이렇게 가을 날씨 이런 계절에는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제 개인적으로 뭐 추천해드리고 싶은 곡도 많은데 아무래도 앨범이 얼마 나온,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의 노래 중에서 이제 Tasty라는 곡이 있는데 그, 그런 곡을 들으면 굉장히 또 상쾌하고 행복하고 뭐 그런 달달구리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오! 오늘 그 노래 하실 거예요?
원해요?
어, 당연하죠!
그럼 해야죠!
<laughs> 와!
<laughs> 무조건 해야죠.
아, 그럼 저 라이브로 듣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빨리 들어봐요.
그렇습니다.
우리 고!
어, 좋아요. Let's get it. 바로 합시다. Go go!
So tasty, 우리 마치 꿀에 빠져버린 two strawberries. So tasty, 너의 마음이 달아 sugar hot and I love it. Love the way you touch me, baby. 내 입술이 계속 날 불러. 눈 감고 난 그냥 직진. 우리 사랑은 so tasty. 네가 원한다면 난 언제나 green light, yeah. Oh baby. Always in your heart 이십사 시 대기 중이야, yeah. All day, all day. 네가 원한다면 난 어디든 데려갈게. 뉴욕, 런던, 패리스 어디든. 자, 어서 올라타 분위기 위로, babe. Every time I'm with you. Baby, 아무 말도 필요 없어. 우린 달콤한 무드 위에 We be popping champagne on margarita. You and I be getting up drunk, yeah. 노래 불러 해가 뜰 때까지 나랑 같이 있어. Don't you go nowhere. 이 시간들은 완벽해. 너의 모든 게 so tasty. 우린 마치 꿀에 빠져버린 two strawberries. So tasty. 너의 마음이 달아 sugar hot and I love it. Love the way you touch me, baby. 네 입술이 계속 날 불러. 눈 감고 난 그냥 직진. 우리 사랑은 so tasty. Baby, honey, sweetie 뭐라 불러도 너무 잘 어울려 너의 미소는. 작은 늦은 밤이야. 헤어지기 싫어 쳐다봐 널. 그래 if you don't, 그래 if you don't know what I mean right now. Can I break it down for you? Baby, 아무 말도 필요 없어. 우린 달콤한 무드 위에 We be popping champagne on margarita. Why you and I be getting up drunk, yeah. 노래 불러 해가 뜰 때까지 나랑 같이 있어. Don't you go nowhere. 이 시간들은 완벽해. And you got me thinking. So tasty. 우린 마치 꿀에 빠져버린 two strawberries. So tasty. 너의 마음이 달아 sugar hot and I love it. Love the way you touch me, baby. 네 입술이 계속 날 불러. 눈 감고 난 그냥 직진. 우리 사랑은 so on you. So tasty. 우린 마치 so tasty. 너의 마음이 Love the way you touch me, baby. 눈 감고 난 그냥 직진. 우리 사랑은 so tasty.
나일론 뮤직과 청정라거 테라가 함께했습니다.
No!
짠! 우와! 짠!
어, 진짜 시원하다.
진짜 시원해.
이거 진짜 시원하다.
너무 맛있어. 세상 다 가지고.